이렇게 불안하면 이거라도 써볼래 호신용 꿀잠 어? 어? 만년필 꿀잠 만년필? 캔어 런치킨은 만복이랑 차원이 다른 거라고 이건 손목에 차기만 해도 달리게 만들지 배는 신경계를 막 자극해서 자동으로 달린다고. <놀람> 자 달리기 속도는 빠르게 이건 몸무게인가 백십 킬로 오케이 오케이. 런치킨이 달리기를 시작해요. 몸 멈춰 런치킨 몸 멈춰. 복수가 준 시계 때문인가. 살았다. 아유 스파스 탐정 냅타 이런 매고 왔기 망정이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. 네 풍선이 <laughs> 계속 커지네요. 네? 뭐야? 어뭐 먹어? 어디 스파이 풍선껌? 아 <laughs> 너무 귀엽다 왔어. 넌지 몰라 보겠는데? 스파스가 만든 위장용 탐정 풍선껌이래. <laughs> 이거 봐 탐정 개목걸이도 하다 어딱 보지방 공격. <laughs> 안녕하세요. 할몬니 어디 가셨어? 혼자 등걸기 힘들다고 해서 만으어 왔는데. 음, 어? 근네 아 지금 뭐 하냐? 안세요 <laughs> 아, 그럼 스파게티를 먹어볼게요. 그래, 그렇지. 이제 스파게티를 입으로, 아, 아니 눈 말고 입으로. 목표 아, 조정 <laughs> <laughs> 어, 완료. 우와, <laughs> 박폭스 따끈따끈한 신상 장비라고! 어? 어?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? 한번 쏴볼까? 안 돼, 킹! 꽉 잡아, 프레도! 하일안 돼! 1초가 1시간 정도 되는 거니까 찾을 시간은 충분할 거야 와! 얼른 찾아서 돌아올게, 스폭스! 아, 됐다! <laughs> 탐정 장비의 시작과 끝! 당신을 명탐정으로 완성시켜줄 스팍스 탐정 장비의 결정판! 소개합니다! 만능탐정 코트! <laughs>